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는 신약 삼백오십육 쪽입니다. 이제 히브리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다 함께 일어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아멘.
여러분, 지난 한 주간의 삶이 어떠셨습니까? 여러분, 지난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가면서 여러분의 마음에 무엇을 채우며 시간을 보내셨습니까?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사람의 마음에는 무엇인가 반드시 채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것으로든 채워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을 만약 무엇으로 채울지, 어떤 것으로 채워져 있는지를 점검하고 살펴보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러한 채움의 영성 가운데 마음을 두지 않는다면, 우리가 지난 수련회 때 참 좋았었죠, 그죠? 벌써 그게 한 달이 지나갑니다. 뿐만 아니라 이틀 전에 있었던 금요 성령 집회를 비롯해서 매 주일마다 우리에게 부어주신 은혜가 얼마나 귀합니까, 그죠? 이러한 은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만약 우리가 채움의 영성에 대해서 무언가로 채울지를 집중하지 않고 아무 생각 없이 만약에 우리의 하루하루를 보내게 된다면, 그런 은혜가 계속해서 부어짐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 마음은 상처와 아픔으로 뒤죽박죽 섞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마음 가운데 옛 습관들, 버리고 싶었던 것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것들이라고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지만 내 마음 안에 하나님께서 기뻐할 만한 것들을 채워내지 않는다면, 이것에 실패한다면 우리는 옛 습관을 내 마음에 채우기가 너무나 쉬운 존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을 내 마음에 채울지 매우 중요합니다. 사실 이것을 다루기에는 순서적으로 보면 비움의 영성이 먼저예요. 먼저 비워야 뭘 채울지를 이야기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 비움에 대해서도 꼭 이야기하고 싶지만, 비움은 이미 수련회 많은 집회 강사님들과 또 우리의 수련회 기간 동안 많이 다루었기 때문에 이 비움보다는 채움부터 말씀을 좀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비움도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 비움의 영성은 제가 금요 성령 집회 때 조금 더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돌아오는 주일, 금, 아, 돌아오는 금요일에 제가 말씀을 전합니다. 그때 이 비움의 의미와 이 비움의 가치에 대해서, 지금 저만 그러는 거 아니죠? 어, 이게 소리가 조금 그러네요. 그죠? 조금 조정이 가능하면 모니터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비움에 대해서는 주기적으로 반복해서 우리가 주목할 것입니다. 잘 비워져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비워나갈지도 매우 중요하게 다룰 것입니다. 어, 그런데 이제 우리가 어떤 것을 채우느냐, 이것을 함께 살펴볼 것인데, 우리 말씀 하나 찾아볼까요? 성경 찾는 게 어렵진 않죠? 마태복음 십이 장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찾고 말씀을 한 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입니다. 제가 사십삼 절, 우리 청년들이 사십사 절, 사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예수님께서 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들려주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과 경험을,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경험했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때로는 이전보다 나중에 더 심각하여지는 상태가 찾아올 수 있다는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했지만 그 이전보다 나중에 더 황폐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악한 세대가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유혹하고 흔들 것에 대해서 미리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비움의 역사가 있었다고 해서 끝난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한번 비웠고 하나님의 은혜를 한번 경험했다고 해서 그게 끝이 아닙니다. 우리에겐 대비가 있어야 돼요. 준비가 있어야 합니다. 한 번의 비워짐의 그 은혜는 결코 모든 것을 완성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은혜의 역사를 허락하면 허락할수록 사단과 마귀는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많은 유혹과 시험과 또 여러 가지 공격들을 가지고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알고 우리는 대비해야 됩니다. 한 주간의 삶을 살 때에 어떤 유혹이 있었습니까? 혹 이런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목사님, 저는 뭐 한 주 사는데 아무 유혹도 뭐 굳이 뭐 그런 게 있나요? 이런 분들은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제가 이런 생각을 잘 하진 않는데 사단과 마귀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얘는 굳이 공격 안 해도 내 편인 것 같아.
아무것도 유혹하지 않아도 충분히 나와 함께하고 있어. 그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강력하게 임하면 임할수록 내 마음 안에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고민과 갈등과 아픔들도 찾아올 수 있습니다. 사단과 마귀는 우리를 가만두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채워내야 됩니다. 비웠다고 해서, 한 번 치웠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계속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대비하고 준비하고 우리의 마음이 무엇으로 채워져야 하는지를 그렇게 우리가 점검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으로 채우겠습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전하는 제안은 이것입니다. 말씀으로 채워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가득히 채워내야 됩니다. 그러려면 말씀의 능력을 알아야겠죠. 이 말씀이 어떤 능력이 있고 어떤 역사가 있기에 우리의 마음에 채울 때에 우리는 수많은 유혹과 이전의 형편보다 더 우리를 힘들게 할 만한 사단과 마귀의 계략과 유혹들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것을 대비할 수 있을까? 말씀의 능력을 우리가 그래서 주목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보았던 본문의 말씀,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 자꾸 이거 찾아 저거 찾아 해서 미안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거 암송 구절이죠? 아닌가요? 암송 구절. 암송했죠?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십이 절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세 가지의 특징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말씀한 것처럼 이 말씀의 능력을 알고 우리는 믿음과 결부시켜내야 됩니다. 귀로만 듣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의 능력을 체험해야 됩니다. 그러할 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채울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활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글이긴 하지만 죽어있는 말씀이 아니에요. 우리를 모르는 게 아닙니다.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누구보다 우리를 잘 아시는 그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우리가 고민할 때 과거의 시대 가운데는 고민되지 않았지만 우리의 시대에 고민하고 있는 그 부분들까지도 주님께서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터치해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이 말씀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겠다고 그렇게 이 말씀의 능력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역사하시는 능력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시간을 쓰세요.
여러분의 인생의 가치를 담으세요. 믿고 있다고 얘기하면서 시간을 쓰지 않고, 오해하지 마세요. 돈을 쓰지 않고 물질을 쓰지 않는다? 진심이 없는 겁니다. 제가 삼 개월 뒤에 십 킬로그램을 못 뺐다. 반드시 재정을 써서 쏘겠습니다. 여러분은 저에게 그만한 가치가 있는 분들입니다. 우리가 마음이 있다라고 한다면 시간과 열정을 담아야 됩니다. 말씀 앞으로 나가시고 말씀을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담아내시면서 살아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오늘 예배 때 올 때 혹시 그렇게 기도하셨죠? 하나님, 오늘은 저에게 어떤 것을 말씀하시겠습니까? 듣기를 원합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 저에게 들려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며 믿음으로 말씀의 자리 앞으로 나올 수 있어야 합니다. 이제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함께 살펴보겠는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이 소개하고 있는 두 번째 능력은 바로 우리를 치유하시는 능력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냥 치유한다는 건 아니에요. 우리 말씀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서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까지 찔러 쪼개는 능력이 말씀의 능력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좌우의 날선 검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다 그러면 검의 이미지를 생각할 때가 많을 겁니다. 검은 어떤 거예요? 무언가 전투하고 전쟁하고 싸워서 이기고 약간 그런 이미지를 가질 수 있는데, 이때 강조하고 있는 말씀의 능력은 뭘까요? 누군가를 싸워서 이긴다? 아니에요. 물론 검의 그 날카로움과 예리함을 말씀하고 있는 거긴 하지만 그 날카로움으로 무엇을 하느냐를 우리 주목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표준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어떤 양날 칼보다도 날카로워서 사람의 속을 꿰뚫어 혼과 영을 갈라내고 관절과 골수를 갈라놓기까지 하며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가르는 이유 뭘까요? 우리의 혼을 죽이기 위해서? 말씀이 우리의 영과 싸우기 위해서? 아니에요. 우리의 영혼 깊은 곳 가운데 마치 환부가 있는 곳 가운데 수술용 메스를 대어서 그 날카로움의 과정이 없이는 그 연약하고 질병이 있는 곳 가운데 아픔과 상처가 있는 곳 가운데 닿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의 예리함과 날카로움으로 우리의 가장 연약한 부위까지 갈라놓으시고 베어내시고 그렇게 우리를 치유하시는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는 것입니다. 수술용 메스와 같은 예리함이 갖고 있는 그 말씀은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모든 심령 가운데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다가와서 우리를 치유할 거예요. 여러분, 이 날카로움이 다가올 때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에서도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우리가 어디 몸, 몸의 어떤 부위가 아프게 됐을 때에 우리를 치료하기 위해서 때때로 우리에겐 칼을 대기도 합니다. 날카로움을 대기도 하죠. 거부한다면 누구 손해일까요? 내 손해죠. 만약 우리를 치료하기 위해서 날카로움이 다가오게 될 때에 그 의사를, 이 말씀의 능력을 의지하지 못하고 거부하기 시작하면 우리의 병은 더 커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날카롭습니다. 예리합니다. 이유는 딱 하나예요. 여러분을 죽이고 여러분의 마음을 무너뜨리고 여러분의 삶을 막 송두리째 정죄하기 위함이 아니라 살리기 위함이에요. 이 말씀의 날카로움 앞에 때때로 서게 되면 고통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근데 알죠? 때로는 우리에게 필요한 고통이 있습니다. 나를 치료하는 과정 가운데 임하는 고통이 혹 필요하다라고 한다면 마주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의 수술대 위에 우리의 삶을, 우리의 마음을 드러내기 시작할 때에 내가 정말 들키고 싶지 않은 아주 마음속 깊이 담아놓은 이기적인 마음들이 드러날 수도 있습니다. 남들에겐 다 감추었지만 이 말씀 앞에서는 감출 수 없는 나의 연약한 열등감이 드러날 수도 있어요. 아무도 알지 못하지만 나 혼자만 갖고 있는 은밀한 죄가 드러날 수도 있습니다. 아프겠죠. 갈라내는데 왜 안 아프겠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것이 나를 살리는 아픔이라는 신뢰를 가지고 도망가서는 안 되는 거예요. 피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말씀의 능력이 내게 있을 때에 내 안에 연약한 부분과 내 안에 곪아 있는 부분과 아파 있는 부분들이 드러나며 치료되는 것입니다. 드러나야 됩니다. 드러나야죠. 여러분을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데 안 드러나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치유하신 역사의 능력의 말씀이 있음을 믿음으로 그 말씀을 채우세요. 그리고 주님께서 날카로움으로 혹 다가올 때에 그 날카로움이 너무 아프다고 하여서 멈춰 있거나 외면하지 마시고 주님을 신뢰하며 그 자리 앞에 우리가 겸손하게 나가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를 좀 돌아봤습니다. 어, 교역자로 살아오면서 참 저는 많은 일을 겪었습니다. 다 이야기하기에는 시간이 부족할 것 같아서 말을 그냥 안 할게요. 어, 마음이 단단합니다. 그렇게 보이지 않나요? 경험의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어요. 제가 어느 정도의 사람을 만나봤을 거라고 생각이 되십니까? 물론 이렇게 내 마, 제 마음이 단단하여지기까지는 눈물을 흘리는 시간도 있었고 고통스러운 시간도 있었어요. 근데 지금 와서 보면 아, 내 마음이 참 단단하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웬만한 일로 저는 상처 잘 받지 않습니다. 실험해 보세요.
해봐요. 괜찮아요. 지금부터 나중에 제 번호 아시는 분들은 문자 막 보내봐요. 목사님은 통통한 게 아니라 뚱뚱해요. 괜찮습니다. 웬만한 일로 상처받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웬만한 일로 상처를 잘 안 받다 보니 제 마음이 너무 단단해져서 웬만한 일로도 감동도 받지 않아요. 이게 어디에서 문제가 되냐면 제가 예배의 자리에 나올 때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는 말씀을 참 많이 전했습니다. 그리고 설교도 수없이 들어봤고요. 예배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에 집중하기가 어려워요. 어떤 목사님이 올라오셔가지고 어떤 본문을 가지고 설교를 하시더라도 제 안에 갖고 있는 선지식이 있으니까 어? 그 말씀이겠네? 이렇게 흘러가겠네? 나랑은 좀 어떻게 다르게 접근하실까? 막 그런 게 생각나고 웬만한 게 막 던져줘도 제 마음 안에서 큰 감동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저를 한 번씩 치유하시겠다 마음먹고 다가오실 때는 너무 아파요. 진짜 너무 아파요. 주님께서 그 날카로움을 저에게도 대세요. 저도 부족한 사람이기 때문에 제 안에 갖고 있는 상처와 아픔들이 막 말씀으로 드러날 때 얼마나 아픈지 모릅니다. 쥐구멍에 숨고 싶을 때도 많아요. 하나님의 이런 치유의 역사가 내 안에 말씀으로 임하게 될 때 굳어있는 마음만큼이나 더 깊은 아픔을 갖고 다가올 때 저는 감사합니다. 아, 그래도 하나님께서 목회자로 살아갈 때 마음이 무너지지 않기를 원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일하시고자 하신 뜻들이 있기 때문에 이 날카로움들을 내 안에 계속해서 대고 계시는 거구나. 신뢰하는 마음으로 그 말씀 앞에 때로는 펑펑 울기도 합니다. 때로는 그 말씀 앞에 가슴을 찢습니다. 근데 제가 경험한 건 뭐냐면 이 날카로움의 역사로 하나님께서 말씀을 내게 주어질 때 저를 절대 가른 상태에서 끝내지 않아요. 쪼개고 나서 저의 심령과 마음을 쪼갠 다음에 그냥 두지 않고 항상 봉합해 주십니다. 괜찮아. 괜찮아. 너를 정죄하지 마. 내가 널 또 세워줄게. 너에게 어떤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내가 내 아들을 내어주기까지 너를 사랑하며 너를 그 자리에 세워줬으니 다시 나아가. 죄의 권세 아래 있지 말고 빛의 권세 아래서 하나님의 일하심의 역사를 드러내라고 저에게 위로하시며 저를 다시금 세워주십니다. 신뢰하세요. 여러분 믿고 따라오세요. 저 말고 저는 좀 더 지켜보세요. 믿을 만한 사람인지 어떤 사람인지. 하나님을 신뢰하세요. 그 말씀의 치유하심의 역사 앞에 낭만적이지 않을 수 있어요. 치유라는 게 그렇지 않을까요? 내가 원하는 데만 치료해 주세요. 아, 여긴 됐고 여기만, 어, 손톱만, 여기만 좀 깎아주세요. 여러분의 생명을 살릴 때 하나님 그렇게 역사하지 않으십니다.
깊은 폐부를 찌를 때에 그 찌름 가운데 하나님을 더 신뢰하시고 하나님을 더 기대하시면서 말씀의 그 날카로움의 능력들이 내 가운데 다가온다 할지라도 절대로 주저하지 마시고 이 말씀의 능력을 알고 그 말씀을 우리 가운데 채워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곳에서 치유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풀어지기 시작하고 우리 안에 드러나기 시작할 때 놀라운 치유 역사가 우리에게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 세 번째 능력 한번 더 보겠습니다. 이 세 번째 말씀의 능력은 가장 역동적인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이기도 한데요. 어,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향하여 말씀 스스로가 판단하는 능력을 갖고 있다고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한 번 더 이 말씀 십이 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암송할 수 있는 분들은 암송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말씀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판단하는, 그 스스로 판단하는 능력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말씀이 소개하고 있는 말씀의 능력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 하나의 구절을 더 알아야 됩니다. 말씀 한 번만 더 찾을게요. 미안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인데요. 한번 찾아볼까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마지막으로 찾겠습니다. 더 찾을 일 없을 거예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 단락을 보게 되면 초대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바라보았는지, 어떠한 경건한 영성을 가지고 말씀 앞에 섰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본문의 말씀에는 초대교회 성도들은 성경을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것이다, 그렇게 여겼습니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다. 어떤 걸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감동, 아 정말 막 은혜가 있고 막 감정적 격동이 있는 그런 감동이 기록되었을 것 같다라고 여길 것 같아서 원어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감동이라는 표현은 데오프뉴스토스라고 하는 헬라어를 번역한 것입니다. 이 데오프뉴스토스는 신의 입김이 쓰였다, 하나님의 입김이 덧입혀졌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되었다는 것은 이곳 안에 특별한 감동의 역사가 있다라는 정도의 의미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입김이 덧입혀지고 성령의 숨결과 하나님의 일하심의 역사가 글자 하나마다 담겨져 있는 특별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겼던 것입니다. 물론 성경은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들을 통해서 기록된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목적과 사람의 의도가 담겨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김이 덧입혀져서 성령의 숨결이 그 속 가운데 살아 흘러 넘치는 그러한 말씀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과 의지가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이 말씀 앞에 선 사람의 삶은 무엇이며 마음의 방향은 무엇인지를 판단하여 주는 놀라운 역사가 말씀 속에 담겨져 있다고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기록된 성경의 말씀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판단해 주시도록 내어드리며 마음 가운데 채워나가는 것입니다. 여기에서도 설명을 안 할 수밖에 없는 것이 판단이라고 하는 단어가 조금 부정적인 느낌으로 우리가 좀 많이 쓰지 않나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목사님 저를 함부로 판단하지 마세요. 뭐 이런 표현들. 여러분 제 몸매를 함부로 판단하지 마세요. 뭐 이런 판단에 대한 의미가 무언가 상대방을 하여금 조금은 좋은 의미를 담기보단 조금 부정적인 내용들이 전제된 것 같은 의미를 담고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뿐만 아니라 누군가를 판단한다고 할 때 어떤 절대적인 기준을 가지고 정답을 먼저 가지고 한 사람을 향하여서 그 정답의 기준에 맞는지 안 맞는지, 벗어났는지 벗어나지 않는지를 평가하는 것 같은 뉘앙스를 갖고 있는 단어가 판단이기 때문에 사실 본문의 말씀을 판단이라고 하는 단어로 번역한 것을 좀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이쯤 되면 짐작가는 바가 있죠. 원어의 의미 한 번 더 보겠습니다. 판단이라고 하는 원어는 크리티코스라고 하는 단어가 쓰였는데 이 크리티코스는 분별하다, 식별하다, 결정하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판단한다는 것은 그저 우리의 마음을 판결문처럼 너 이거 잘못했구나, 이건 실수했어, 너 이렇게 살았어, 말씀에 비춰서 너 이건 잘못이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구별하여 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고민 가운데 도저히 답을 알지 못하여서 하나님, 어떤 것이 인생의 방향입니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이 말씀 앞에 서게 될 때에 우리의 인생의 길을 분별하여 주는 은혜를 말씀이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는 것입니다. 마치 정답이 이미 정해져 있어서 우리의 잘잘못을 평가하여 주는 판결문으로서의 판단이 아니라는 거예요. 분별하여 줍니다. 식별하여 줍니다. 누구보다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과 방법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어느 곳에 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그런 마음으로 말씀을 준비합니다. 사실 저도 하나님의 이 말씀하심 가운데 성령에 감동된 가운데 저의 준비한 설교가 쓰임받기를 기도하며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이 선포될 때에 우리 청년들 심령과 마음을 정죄하여 주시고 날카롭게 찔러주시고 잘못된 것이 정확하게 지적되어서 수치감을 갖고 주님 앞에 나와 철저하게 자복하며 회개하게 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달라고 전 단 한 번도 기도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 비록 제가 준비하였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전달되게 하여 주시고 저는 가려주시고 이 말씀이 증거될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무엇인지 뚜렷하게 볼 수 있도록 판단하여 주시고 분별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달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설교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리더들에게 그렇게 얘기하니까 살짝 웃긴 하더라고요. 주님은 우리를 정죄하지 아니하고 책망하십니다. 그 말이 그 말 아닌가? 아니에요. 정죄는 우리의 수치감을 드러나게 합니다. 정죄는 우리의 마음을 헤집어 놓고 끝내버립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우리를 책망하시며 바른 길로 인도하십니다. 우리의 죄를 더 이상 묻지 않으시되 죄 가운데 머물러 있는 것을 원하지 않는 거예요. 말씀이 우리를 분별하고 식별하며 구별하여 주신 그 은혜의 역사 가운데 우리가 서기만 한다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의 역사를 더욱더 주목하는 일들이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알아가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삶에 계속해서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채우지 않으면 이런 은혜를 누릴 수가 없는 겁니다. 제가 우리 청년들과는 아직 그런 이야기를 나눈 적이 없는데 이전에 다녔던 그런 교회들, 이전에 섬겼던 교회에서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느껴지지가 않아요. 하나님이 살아계신지 잘 느껴지지 않고 저의 신앙이 조금은 너무 좀 이렇게 식어 있는 것 같고 정체되어 있는 것 같고 머물러 있는 것 같아요 라고 하는 성도들 제가 많이 봤습니다. 목회자로서 내릴 수 있는 진단은 딱 하나입니다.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시간을 누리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치유하시고 분별해 주시고 식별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보여주시고자 하시는데 그 말씀 앞에 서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숨결이 경험되겠습니까? 이러한 말씀의 능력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면서 귀로만 듣지 말아라, 나오라고 하시는 그 주님의 초대가 있는데 머물러 있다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어떻게 느끼겠습니까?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 놀라운 능력의 말씀 가운데 채워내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결단하셨으면 좋겠고 헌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우리가 풍성히 알면 알수록 우리에게 채우는 이 말씀의 능력들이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게 할 것입니다. 비워져 있는 곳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가득히 채워낼 것입니다. 사단과 마귀가 우리를 유혹하게 될 때에 그 모든 것을 거절하고 거부하고 이겨낼 수 있는 힘과 능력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 은혜를 사모하시며 우리가 사순절을 보내는 기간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채우고자 우리의 열정을, 우리의 마음을 아름답게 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든 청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